예, 안녕하시죠? 예. 오늘 우리 식당에 아마 처음 오신 분 같아요. 처음 오신 분이 우리 식당에 오셨는데 스케치 하게 됐습니다. 그림에 상당히 관심이 많으신 분 같았어요. 그래서 제가 스케치 해드리는데 동의했습니다. 근데 이분의 그 또 키워드가 재밌어요. 뭐라구 하지? 왜냐면 제목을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했더니 이분이 한참 생각을 하더니 생각이 잘 안 나시는 건데 뭐라구 하지로 하셨습니다. <laughs> 재밌죠? 예, 여기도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 좀 진합니다. 밑으로 와서 검정색으로 싹 이렇게 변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원 그림 그러면은 안경 그릴 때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안경을 잘 그리고 눈 쌍꺼풀 살짝 보이고요. 안경 때문에 눈이 제대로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딱 나옵니다. 나오고요. 싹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안경 요만큼 저쪽 편 안경 다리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예. 그리고 살며시 웃으셨죠? 매력적으로 웃으셨습니다. 이렇게 딱 되네요. <laughs> 아주 재밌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좀 진한 색깔로 들어간다면 여기 옷 안에 옷은 이런 색깔로 딱 되네요. 저쪽 어깨 살짝 보이고요. 이런 식으로 되고 머리가 머리칼 이렇게 잘 나왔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머리가 길지 않으셔요. 이렇게 됩니다. 여기도 살짝 이렇게 되는군요. 네. 눈썹이 이렇게 그리거나 그러지 않았어요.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눈썹 그대로입니다. 쉽게 말해서 화장기 없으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예. 그 이야기 도중에 그런 적이 있어요. 뭐 자기 자신의 옆모습이 별로 이쁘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네요. 아주 아름답습니다. 아주 아름답습니다.
자, 또 이분의 쇼트 영상도 역시 아름답게 음악을 임영웅의 모래알을 그 쇼트 영상에 넣어달라고 하셨어요. 그러면 임영웅의 모래알을 쇼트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뭐라구 하지? <laughs> 예, 쇼트 영상 구경하러 갑니다. 짠.